안녕하세요. 테너쉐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이폰 스크린 타임은 사용자가 특정 앱의 사용 시간을 제한하는 필터링 소프트웨어입니다. 이를 통해 일상적인 앱 사용을 모니터링할 수 있고 지정 콘텐츠 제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급한 일 때문에 어떤 앱을 사용해야 하게 되는데 스크린 타임 암호를 잊어버릴 때 답답하지 않습니까? 걱정 마십시오. 해결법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 1. 스크린 타임 암호 복구로 제한 우회. 이 방법을 통해 잊어버리는 암호를 바꿀 수 있어 유용하지만 애플 아이디와 비번을 잘 기억하고 계신 분들만 적용됩니다. 아이폰에서 설정 앱으로 들어가 스크린 타임 옵션을 선택하십시오. 이제 스크린 타임 암호 변경 버튼을 클릭하고 나타나는 팝업에서 스크린 타임 암호 변경을 다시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이전 스크린 타임 암호를 입력하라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화면 하단에 있는 암호를 잊어버렸습니까? 문구를 클릭하십시오. 이어서 나타나는 화면에서 애플 계정 아이디와 비번을 입력하십시오. 정확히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해 새로운 암호를 다시 설정하시면 됩니다. 스크린 타임 제한은 앱 자체와 관계가 있는 것 외에도 기기의 시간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이나 날짜를 변경하면 스크린 타임 설정도 함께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에서 설정 앱으로 들어가 일반 옵션을 선택하십시오. 그런 다음 날짜 및 시간을 클릭하고 자동으로 설정 옵션을 꺼주십시오. 이어서 아래에서 시간 및 날짜를 수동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시간이 변경됨에 따라 스크린 타임 암호도 성공히 우회됩니다. 핸드폰에 문제가 생길 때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해결법입니다. 바로 아이폰을 공장 초기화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핸드폰에 저장되는 모든 데이터와 설정도 지워지게 되니 최후의 방법으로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아이폰에서 설정을 열고 일반 항목을 클릭하십시오. 이어서 전송 또는 아이폰 재설정을 누르십시오. iOS 15 이전 버전을 실행하는 아이폰에서 재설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모든 콘텐츠 및 설정 지우기 옵션을 클릭하십시오. 제시에 따라 하면 기기가 iCloud에 데이터를 업로드합니다. 업로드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리시고 애플 계정 암호를 입력하십시오. 공장 초기화가 끝나면 아이폰을 다시 켜고 재설정하십시오. 비밀번호를 잊어버렸는데 데이터 손실 없이 간단하고 빠르게 스크린 타임 제한을 해제하고 싶다면 Tenorshare 4uKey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는 몇 시간 또는 며칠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스크린 타임 암호를 우회하는데 몇 분 안에 해드립니다. 이 비디오의 댓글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4uKey를 직접 다운로드하고 관련 정보를 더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설치한 후 아이폰을 컴퓨터에 연결하고 메시지가 뜨면 컴퓨터를 신뢰합니다. 아이폰 설정에서 애플 계정을 선택하고 나의 찾기로 가서 이 기능을 끕니다.
Tenorshare 4uKey에서 스크린 타임 암호 제거를 선택하고 프로세스를 시작합니다. 잠시 기다리면 기기가 재시작되고 스크린 타임 제한이 제거됩니다. 위의 방법으로 스크린 타임 제한을 우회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의 암호 관련 궁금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